안녕하십니까. 한국학원총연합회 동부학원발전협의회 제오 대 회장 고희건입니다. 동부학원발전협의회는 전국의 학원의, 학원인의 권익을 대변하는 한국학원총연합회 산하 서울특별시 지회 안에 있는 열한 개 교육청 중 동대문 중랑을 관할하는 동부교육청의 음악, 미술, 독서실, 외국어, 보습, 공부, 운전, 기술 등의 학원 원장들의 모임입니다. 한국학원총연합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서울특별시 지회에 대한 내용 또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한국학원 총연합회 어, 동부협의회 제이 대 회장을 역임했던 신현택 원장입니다. 어, 이렇게 소식을 들으니 동부협의회에서 이렇게 좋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다고 하오니 어, 축하드리고요. 아무쪼록 여러분들 어, 시, 좀 어려운 시기지만 힘내시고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한국학원 총연합회 동부협의회 제사 대 회장인 황성수입니다. 어, 오늘부터 동부협의회 유튜브 개국을 시작한다 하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더불어서 고희건 회장님을 비롯하여 김은겸 어, 회장님 이하 여러 임원들과 각 회원들께 축하 메시지를 보냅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삼 대 동부협의회 발전회장 이현춘입니다. 코로나 시대에 정말 힘든 학원 소상공인입니다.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건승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저희 동부협의회 발전에 유튜브 채널이 탄생했습니다. 축하드리면서 우리 모든 학원 회원 원장님들이 들어오셔서 학원의 권익과 또 동부학원 안에 있는 모든 학원들이 건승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. 특별히 회장님, 고희건 회장님, 그리고 김웅 회장님을 중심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학원, 건강과 행복한, 그리고 지금보다 더 나은 소망이 있는 학원이 되기를 어, 기대합니다.